안녕하세요. 한스피지컬 랩입니다. 어, 오늘은 일 분 만에 스스로 골반 상태를 확인하는 검사를 알려드릴 건데요. 어, 이게 전문적인 검사이지만 이해하기 쉽게, 기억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름은 눈 감고 제자리 걷기 검사이고요. 어, 우리 눈에 균형을 잡아주는 기능이 있는데요. 눈을 감으면 평형 감각이 뚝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근육에 많이 의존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가 고관절의 위치나 몸의 상태를 추정할 수 있는데요. 어, 원인은 사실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음, 제가 말씀드리는 고관절의 위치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결과가 나왔을 때, 어, 대체적으로는 그렇다 할 수 있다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고, 어, 규칙적인 운동을 해주시면 뭐 오랜 시간 걸리지 않아서 몸에 틀어졌던 부분이 제자리로 잘 돌아오게 될 겁니다. 어, 테스트 방법입니다. 우선은 반경 일 미터 내에 이렇게 부딪힐 만한 물건을 다 치워주시고요. 어, 신발과 양말 모두 벗습니다. 그리고 바르게 선 상태에서 내가 서 있는 자리에 표시를 해 놓습니다. 테이프를 하나 붙이셔도 좋고요. 뭐 펜으로 그어도 좋습니다. 선을. 음, 팔은 어깨 높이까지 최대한 앞뒤로 흔들어 줄 거고, 무릎은 골반 높이까지 올리면서 짧게는 삼십 번, 길게는 오십 번까지 걸어 줄 건데요. 어, 되도록 혼자 하지 마시고 안전을 보장한 상태에서 가족이나 혹은 친구와 함께 진행을 하시고요. 절대로 주의하실 점은 이 검사는 시험이 아니라, 어, 잘 하셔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차라리 정확하게 진단이 나오는 게 중요하니까요. 아무 생각 없이 멍하니 딴 생각을 하면서 걸어주셔야 조금 더 확실한 자가 진단이 됩니다. 어, 촬영장으로 가서 테스트 자세를 알아보고 다시 결과를 가지고 측정실로 오겠습니다. 네, 여기는 촬영장입니다. 자, 제자리 걷기 검사 설명은 들으셨겠지만 똑같이 한번 자세를 보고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주위에 아무것도 없으면 좋겠죠. 일 미터 반경 안에 아무것도 없으면 좋고요. 자, 이런 포스트잇이나 혹은 테이프 같은 거를 가지고 오셔서 내가 서 있는 곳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양발은 골반 넓이로 편안하게 서신 상태에서 준비 시작하면 팔은 어깨 높이까지 크게, 무릎은 골반 높이까지 올리면서 제자리에서 이렇게 걸으실 겁니다. 쭉쭉 쭉쭉. 처음에 눈을 뜨고 걸으시다가, 자, 눈을 감으세요 하면 꽉 감으십니다. 근데 저는 이 검사를 알고 자주 하기 때문에 어, 제가 하는 건 사실 의미가 없고요. 제가 약간 감았다 생각하고서 보여드릴게요. 가장 많이 나오는 자세 중에 하나가 어, 삼십 번을 하기 전에 약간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스톱 하면 이렇게 와 계시죠. 어, 왼쪽으로 오거나 혹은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왔을 때 이 자세에 대한 설명이 이따 들어갈 겁니다. 고관절이 왼쪽으로 내려갔다 이야기하는 건 고관절이 이렇게 됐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트위스트가 되고 우측으로 갔다 이렇게 트위스트가 되는 겁니다. 골반이 전방경사다. 앞으로 골반이 이렇게 힙이 up된 것처럼 보이는 착시죠. 사실은 골반이 꺾여 있어서 몸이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후방경사다 이렇게. 아시겠죠? 요거만 잘 기억해 주시면 측정실에서 다시 정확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잘 해보셨나요? 어, 잘 따라 해보셨어요? 결과가 어떤지 한번 지금 적어 보시고 나는 어느 정도에 있다 보시고서 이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어, 삼십 번에서 오십 번 정도 내가 제자리 걸었는데 시작점에서 정면 그대로 정면 앞으로만 와서 끝났다면 내 골반이 전방경사라고 해서 앞으로 약간 이렇게 기울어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골반 전방경사는 대부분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 분들이나 뭐 하이힐 신고 다니는 분들에게서 많이 나타납니다. 음, 혹시 뒤로 가신 분도 있나요? 시작점에서 뒤로 가신 분들은 골반이 후방경사라고 하죠. 약간 뒤로 약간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후방경사가 있는 건데 이분들은 얘가 이렇게 늘어나다 보니까 허리 쪽이 좀 뻣뻣하고, 어, 통증도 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또 얘를 이렇게 당기기 때문에 이렇게 거북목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앉을 때 엉덩이를 사무실에서 약간 이렇게 앞으로 빼고 약간 눕듯이 앉으시는 분들 있죠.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서 자주 나타납니다. 어, 근데 만약에 이제 가장 많은 케이스는 앞과 뒤보다도 좌측이나 우측으로 많이 나타나는데요. 만약 좌측으로 돌아가서 끝이 났다 라고 하면 좌측 골반이 약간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트위스트 돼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좌측 골반이 내려가 있는 것만큼 왼쪽 엉덩이는 바깥쪽으로 단단하게 이렇게 당겨주고 있고, 왼쪽 허벅지 안쪽 근육은 약간 느슨하게 늘어나 있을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보통 오른쪽 다리를 왼쪽 다리 위로 이렇게 올려서 꼬는 분들이 많고요. 음, 예를 들어서 연인과 혹은 친구와 같이 걸을 때 본인 왼쪽에 사람이 있으면 계속 걸으면서 부딪히게 됩니다. 그냥 멍하니 먼 곳을 보면서 걸으면 계속 부딪힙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람을 오른쪽에 두고서 걸으시면 좋겠죠. 만약에 오른쪽으로 돌아서 멈췄다라고 하면 좀 전과 반대입니다. 왼쪽 다리를 많이 꼬실 거고 오른쪽 골반이 아래쪽으로 몸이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점은 한쪽 근력이 약하다고 혹은 한쪽이 너무 틀어졌다고 해서 그쪽 운동만 더 하실 필요는 없고요. 대신 한쪽씩 해주는 운동을 규칙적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뭐 예를 들면 런지나 뭐 이렇게 누워서 하는 데드 버그라는 복근 운동, 뭐 한쪽 다리씩 올리고 내리는 뭐 레그 레이즈도 한쪽 발씩 해주는 운동, 이런 운동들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쪽이 안 좋다고 그쪽만 조금 더 운동을 해주는 거는 일시적으로 되게 좋은 효과를 보여서 현혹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 분, 십 분 만에 몸을 교정해줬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죠. 네, 일시적입니다. 그래서 장기간 해줬을 때는 다시 또 다른 불균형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반드시 한쪽씩 한쪽씩 똑같이 운동을 해주시고요. 어, 고관절 주변에 붙어있는 근육들이죠. 옆구리, 뭐 허리, 엉덩이, 허벅지, 이쪽 운동을 잘 들으세요. 동서남북으로, 동서남북으로 여러 방향으로 움직여주면서 하는 운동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 복근 운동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메인이죠. 복근하고 허리는 꾸준히 해주시면 음, 좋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를 통해서 몸의 상태를 좀 알고, 그리고 내가 운동을 하러 간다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고요. <clears throat> 어, 오늘 저희가 이 내용을 준비한 이유는 내 상태를 알고 나면 조금 더 동기부여가 되실 거다라고 생각해서 준비를 한 거니까 어, 안전하게 테스트를 해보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